오늘 이천십구 년 범띠 운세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범띠. 일단 범띠 같은 경우에는요, 올수전에 상반기가 좀 힘들으셨을 거예요. 범띠들이 원래가 이루는 강하고요. 본인들이 인정받을 수 있는 욕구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 그리고 주변에서 자꾸 어, 잘 된다 잘 된다 너는 잘 될 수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결과물이 좋지 않고요. 금전 내 손해도 일단 손해보다는 어, 이천십구 년도 범띠들이 본인이 노력한 것보다는 자꾸 저평가받는 이런 해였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나이별로 얘기를 드리자면요. 일단 스물둘, 어, 스물둘이 범띠예요. 초년 인생. 어, 스물두 살 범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동, 어, 해외를 갈 일이 많고 본인들이, 어, 지방을 갈 일이 많고, 근데 이렇게 가는 거에 비해서는 좋은 결과를 못 얻고 성과를 얻지 못하는 해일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해외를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짧게 육 개월, 일 년, 어, 이렇게 다녀오시는 일이 흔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염두에 두시고 움직이시는 게 맞으실 거고요. 그 다음 서른네 살. 어, 서른넷 같은 경우에는, 어, 본인이 아까 처음에 얘기해드렸듯이 직장길에 인정을 받는 운 들어왔으나 지금 시에 직장을 이동을 하거나 변동을 할 시에, 어, 불이익을 당하고 본인이 오히려 승진을 하는 꼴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어, 좌천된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오히려 옮긴 직장에서 인정을 못 받고 쫓겨날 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거예요. 이제, 음, 그 다음 마흔여섯이에요. 어, 마흔여섯 같은 경우에는요, 음, 지금 마흔일곱부터 쉰하나까지 운이 들어오시는 시기예요. 그래서 마흔여섯 살 범띠 같은 경우는 올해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마흔일곱과 쉰하나의 운을 대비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마흔여섯 범띠분들은 조금 신중하고, 어, 본인이 결정할 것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꼭 상담을 통해서 어느 정도, 어, 본인의 사항을 조금 진단을 받으시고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 왜 그러냐면 마흔일곱부터 쉰하나 이제 어찌 보면 말년이라고 보실 것 같아요. 대부분 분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네.
그래서 이 중요한 시기를 결정짓는, 어, 초기가 지금 원래니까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쉰여덟. 쉰여덟은 나는 근데 점을 보면서 제일 당황스러운 게 학생들이 점을 보러 오거나 어린 친구들이 점을 보라서 저희 부모님이 아파요 안 아파요 이 얘기 하시는데 쉰여덟은 다 아프신 것 같아.
네. 음.
나이가. 근데 실질적으로 이 얘기를 왜 하냐, 쉰여덟 범띠분들이 몸에 칼을 댈 수가 강하고요. 특히 이 운세가 언제 강하냐면은 음, 지금 칠월하고 구월이 안 좋으세요. 특히 칠월달 같은 경우에는요, 본인이 몸에 칼을 대든 사람의 구설을 당하든 이렇게 힘겹게 넘어오는 시기거든요. 근데 이 시점이 구월이 지나고 시월이 돼야지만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사람들한테 조금 괜찮아진다는 얘기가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네, 선생님 오늘 어, 전환해서 선생님께서 이제 범띠 운세 한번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 거실에서 촬영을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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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청자분들에게 미리 예고를 하는 거예요.
아, 네.
선생님이 한복과 사복이 정말 다른 사람이에요.
네.
다음 시간에는 사복을 입고 선생님 거실에서 운세가 아닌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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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r kiss is so wonderful, my love, you'll always be.